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TV의 박재현입니다.
오늘 어떤 내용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외국인 근로자 초청인데 그게 이제 계절 근로예요. 계절 근로라는 것은 한시적이라는 건데 비자의 유형으로 보게 되면 E-8 비자인데 이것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 초청제도란 뭘까요?
외국인 계절 근로자는 예전에 없던 제도인데 예전에 이제 우리나라 비자 유형은 C-4이라고 하는 단기 취업 비자가 있었어요. 그건 이제 90일 이내입니다. 3개월 정도 되겠죠. 그 정도 단기 취업 제도가 있었는데 농촌의 젊은이들이 거의 없다고 그러잖아요. 다시 요즘 이제 귀촌하는 그런 이제 젊은 청년들이 일부 있다고 뉴스는 나오지만 농촌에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 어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농어촌의 일손 부족이 아주 심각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3개월 가지고는 농번기의 기간이 충족이 안 되잖아요. 모를 심는 게 한 5월 추수가 대개 한 10월 그러잖아요. 5, 6, 7, 8, 9. 5개월이 돼야 되는데 과거에 단기 취업 C-4 비자는 90일이니까 한참 일손이 바쁠 때 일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간을 방금 예로 들은 농촌의 경우에 모 심고 추수까지 한 5개월 정도의 일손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2019년부터 시행된 비자 유형이 E-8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입니다. 이제 그게 이제 매년 두 번씩 신청하는데 뭐 상반기 4월, 하반기 10월 이렇게 이제 두 번씩 신청하는데 초청돼 가지고 와가지고 근로를 하게 되면 그게 딱 또 맞는 게 아닙니다. 시기가. 이게 이제 한참 일할 때, 올해 같은 경우도 올해 3월 달에 입국해가지고 3, 4, 5, 6, 7 이렇게 있다가 가버리면 추수철에 일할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수확에. 그래서 각 지자체마다 법무부에 많은 건의를 했었습니다. 정말 일손이 부족할 때는 정작 필요한 일손이 없다 해가지고 그걸 이제 받아들여서 3개월을 연장해서 올해 지금 8개월까지 근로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좀 운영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고정된 건 아니고 한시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게 정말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한다면 법무부에서도 계절근로 E-8 비자의 근로기간을 8개월로 고정된 형태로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농촌과 어촌에도 일손 부족을 해소하고 또 초청되어 오는 피초청인인 외국인 근로자도 조금 더 많은 수익을 얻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 초청제도에는 어떤 유형이 있나요?
외국인 계절근로자를 초청하는 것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자체가 해당 국가의 지자체하고 업무협약, MOU라는 용어를 많이 쓰죠. 업무협약을 체결해가지고 초청하게 되는데 이건 이제 지자체가 주도를 하니까 사실은 이제 어떤 그 개별적인 사정을 고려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제 2022년에도 어떤 광역지자체가 한 160, 70명을 초청해가지고 그 광역지자체에 있는 여러 시군 중에 하나 군에 전부 다 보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군에서는 일손이 없는데 우리는 한 명도 안 주고 어떻게 거기만 다 보내느냐 해가지고 아주 좀 시끄럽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MOU를 체결해서 하는 지자체가 하는 것들은 그런 단점이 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유형이 결혼 이민자 F6 F6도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F6 계열의 결혼 이민자, 그리고 이제 결혼 이민자로 와가지고 일정한 요건을 충족해서 영주권을 취득한 F-5번 그런 경우에 가능한데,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런 결혼 이민자가 초청하는 그런 유형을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계절 근로자의 가장 문제점이 무단이탈입니다. 그래서 근무자가 이제 현장을 이탈해버리는 이런 경우가 되게 되면 불법 체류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결혼 이민자가 자기 친척을 초청하게 되면 자기가 관리를 하잖아요. 다음에 또 초청하기 위해서. 그래서 초청자하고 추천자인 결혼 이민자가 관리하기 때문에 무단 이탈의 비율이 매우 낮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단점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이제 결혼 이민자의 친척을 초청하는 그런 관련된 업무를 지자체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이 일부 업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자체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은 그 업무가 과중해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죠. 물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서류와 절차를 행정사가 대응하는 그런 경우가 당연히 있으니까 공무원들의 업무를 약간은 좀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는 있습니다.
그럼 결혼이민자의 계절근로자 초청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세 당사자가 있는데 일단 신청자가 있어야 되겠죠. 신청자는 농촌이나 어촌에서 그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고용하고자 하는 고용주가 됩니다. 신청자인 농어촌의 고용주가 계절 근로 참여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자체가 계절 근로자를 초청하고 싶은 사람들은 신청하세요라고 공고하면 그때 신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절 근로자를 추천을 할 사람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F5의 영주권자, 그리고 이제 F6 계열의 결혼 이민자, 이런 사람들이 추천자가 되는 것이고, 이 초청에서 올 사람들은 영주권자하고 결혼 이민자의 친척인데 연령대는 현재는 만 25세에서 만 50세까지의 결혼 이민자 또는 영주권자의 사촌 이내의 친척으로 범위가 정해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결혼 이민자의 계절 근로자 초청 절차에는 신청자, 그리고 추천자, 피초청인 이렇게 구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 초청 준비 서류는 무엇인가요?
나라마다 약간 좀 다릅니다. 그래서 출입국 사무소에서도 그걸 좀 달리 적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기본적인 매뉴얼에 따른 유형들은 동일한데 약간씩 세부적인 그런 서류를 추가로 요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네팔에 있는 사람을 초청하려고 한다, 베트남, 뭐 캄보디아, 라오스 등등 다 초청하려고 하는 국가마다의 필요 서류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먼저 사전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서류 보완할 때마다 시간이 이제 계속 지연되기 때문에 원하는 시기에 입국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그걸 사전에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 신청자는 농어촌의 고용주가 되겠죠. 신청자는 기본적으로 표준 근로계약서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 표준 근로계약서의 계약 금액은 최저임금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최저임금이 지금 190만 원이 좀 넘어가죠. 또 이제 내년에는 거의 한 200만 원이 넘어간다고 그러는데, 현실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베트남에서 이제 초청돼서 왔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최저임금을 받게 되면 자기 본국에서의 근로 수입에 비한다면 아주 큰 차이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오려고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청자는 이제 표준 근로계약서 준비해야 되고 또 이제 숙소에 대한 것도 준비해야 되는데 자세한 내용들은 여기서 다 말씀 못 드립니다. 워낙에 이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추천자는 아까 이제 영주권자이거나 또는 이민자인데 그 사람들이 한국인 배우자와 결혼했다는 혼인관계 증명서, 또 현재 거주하고 있다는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 밖에서도 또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피초청인의 경우는 이 요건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는 것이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요구한 것이 범죄 경력 증명서, 일정한 정도의 범죄 경력이 있으면 초청 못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고 건강진단서도 해야 되니까 미리미리 병원 가서 그걸 준비해야 되겠죠. 또 이제 결핵진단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결핵 환자가 거의 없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해서 본국 나라 언어로 되어 있는 서류를 전부 다 한국어로 번역을 해야 됩니다. 번역하고 또 공증받고 그 해당 국가에 있는 우리나라 대사관 또는 영사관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아포스티유 협정이 맺어지는 국가라 한다면 아포스티유 인증받으면 되겠죠. 이 계절 근로자는 과거에 굉장히 제한적으로 했다가 점점점 확대되는 그런 추세에 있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그 농촌의 현실 또는 어촌의 현실을 고려해가지고 좀 더 많은 인원을 또 그 요건을 좀 이제 완화하는 그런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일손이 부족한 농촌 또는 일손이 부족한 어촌, 농장주라든지 고용주 이런 사람들이 이런 제도를 활용하게 된다면 부족한 일손을 상당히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잘 검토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전화로 상담 받으시거나 방문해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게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